딱 잡았을 때 조작부가 전부 메탈이기 때문에 풀메탈 느낌이 납니다. 예, 전혀 뭐 좋습니다. 가장 좋은 것이 싱글 액션 가능하다는 거, 그 다음에 더블 액션 코킹도 좀 가능한 것 같네요. Decocking도 가능하고, 신제품이다 보니까 뭔가 장전하는 느낌도 상당히 부드럽고, 그래서 그 싱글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디 보자. 그럼 이제 더블 액션 보겠습니다. 보시면 장전, 이야, 이 쏙 쏙 들어가는 이거 보십시오. 이야, 다시 해볼까요? 캬, 잘 되죠? 넣을게요. 빵야 빵야 빵야. 안녕하세요. 리틀프린스팩토리의 리틀 프린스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바로 요새 가장 핫한 제품이죠. m36 뮬리팡의 뮬리팡이 더 낫겠네요. 예, M이니까 십사 세 이상의 m36 제품입니다. 상당히 지금 핫하죠. 원래 저희가 이런 제품류에 대해서는 좀 국내 최초로 소개할 때가 많았는데, 아, 요새 좀 경쟁자들이 솔직히 많아졌습니다. 옛날이 그립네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좀 일주일 정도, 이 주? 일주 좀 반 정도 좀 해외에 있다 오느라고 잠깐 샘플 리뷰가 늦었는데, 아, 그 사이에 좀 많은 분들이 또 리뷰를 해 놓으셨더라고요. 아, 이번엔 좀 한 발 늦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또 뒤처질 수는 없죠. 예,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또, 어, 자체적으로, 어, 이쪽 부분 우드, 리어 우드를 좀 제작하고 있어요. 예, 규격화된 게 아니어서 여러 사이즈나 이런 게 좀 쉽지 않은데요. 혹시 뭐, 어, 완성되면은 여러분에게 저희가 최초로 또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품 리뷰를 해볼게요. 뭐 어떤 총의 기원이라든가 어, 얼마나 유명한 총인지는 m36, 뭐 인터넷에 뒤지면 금방 나오니까 저는 이 제품 리뷰에 초점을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이고요. 예, 역시 저희도 한국 규격에 맞춰서 칼라 파츠를 장착을 합니다. 예. 우선은 저희가 뭐 따로 어, 주문 제작한 제품이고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현재 이쪽 부분에 살짝 본드를 발라서 보내드려요. 그래서 아마 지금 세게 하시면 분리도 가능합니다. 예, 그렇지만 그렇게 분리하셔서 어, 뭐 인터넷에 올리거나 그러면은 어, 우리나라 규정에 어긋난다는 점 꼭 반드시 기억해 놓으시고요. 지금 본드를 칠하진 않았어요. 예, 좀 리뷰를 멋지게 하기 위해서 자, 우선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그럼 이 제품입니다. 어, 엄청 핫하죠. 제원부터 보면은 아, 도래 그 상당히 좀 묵직하고요. 아, 무게부터 보여드릴까요? 아, 아무것도 넣지 않았을 때 이백팔십일 그램 나오고 있습니다. 뭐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음. 딱 봤었을 때 어, 완전 풀메탈인 것 같아요. 예, 그렇지만 어, 전혀 모르겠습니다. 좀 외관으로 봤을 때, 만졌을 때도 솔직히 어디 이 정도 이렇게 만졌을 때는 어디가 플라스틱이야 라고 할 정도로 상당히 다 풀메탈 같아요. 묵직하기도 하고요. 근데 보시면, 정확히 보시면 이쪽 총열 부분 플라스틱이고요. 여기 이쪽 부분 살짝 색깔이 다르죠. 예, 이쪽 실린더하고 연결 부분, 이 부분, 여기는 메탈이고요. 그 다음에 몸체, 몸체 플라스틱입니다. 그 다음에 트리거, 트리거는 메탈이고요. 그 다음에 해머 메탈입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 릴리즈, 실린더 릴리즈 레버도 메탈입니다. 그래서 딱 잡았을 때 조작부가 전부 메탈이기 때문에 풀메탈 느낌이 납니다. 예, 전혀 뭐 좋습니다. 구성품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플라스틱 탄환이고요. 두, 넷, 여섯, 여덟, 열, 열두 발. 열두 발이 네 개면 사십팔 발이죠. 그 다음에 탄피 일, 이, 삼, 사, 오, 육, 육입니다. 탄피 여섯 개. 그렇지만 한 발은 여유고요. 엠 삼십육에는 다섯 발 장전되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자, 옆에 스프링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을 타격하면은 이쪽에서 끝에 부분에 장전하면 이쪽에 걸리는데요. 눌러주면서 이쪽이 릴리즈 되면서 총알이 나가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격발해서 눌러주면서 딱딱 하고 때려줘요. 실제 총하고 같죠? 원리는. <clears throat> 실제 총도 공이를 때려주면서 화약이 힘으로 발사되게 됩니다. 자, 이 제품 특징, 뭐, 특징은 역시 실제 제품, 실제 권총하고 똑같은 시스템으로 되어 있다는 것과, 또 가장 좋은 것이 싱글 액션 가능하다는 거, 그 다음에 더블 액션. 싱글 액션이란 이제 해머로 장전해서 격발이 가능한 게 싱글 액션이고, 더블 액션은 이렇게 방아쇠만으로 격발이 가능한 게 더블 액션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release, decocking도 좀 가능한 것 같네요. decocking도 가능하고, 그러면 앞에 릴리즈 할 땐 이 버튼으로 당겨서 내어주시면 됩니다. 실린도 상당히 부드럽네요. 아, 역시 이 재미죠, 리볼버는. 이야, 어떤 해머 당겨서 쏘는 이, 여기서 이 쫀득함, 이렇게 했을 때 뭔가 고급스러움이 있어요. 쫀득하고 나가는데, 이 더블 액션도 진짜 뭔가 여기서 좀 뭔가 탄성을 받다가 여기서 릴리즈 되면서 탁 나가는 이 느껴지시나요? 이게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고급스럽습니다. 아, 아주 좋은데요? 그 다음에 상당히 좀 내구성도 좋아 보여요. 부드럽고 고급스럽습니다. 장전감이. 이야, 점점점 진짜 발전하네요. 무섭습니다. 이제 뭐 이런 제품에 대해서는 가성비에서는 세계 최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그럼 한번 실제로 한번 써볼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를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발을 하고요. 이런 총알은 되게 잘 잊어먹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저희가 다 추가로 구매하실 수 있게 준비해 놨으니까 여유롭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어 요거 우와, 장전하는 맛이 고급스러운데 여기가 좀 기존 제품은 좀 싼 느낌이 있어요. 싸구려 느낌이 있었는데 이 제품은 확실히 신제품이다 보니까 뭔가 장전하는 느낌도 상당히 부드럽고 고급스럽습니다. 아, 좋네요. 이렇게 해서 뭐야, 하나 더 있네. 그래서 넷, 요게 좀 더 색깔이 좋은 제품 색깔이 좀 흰색이 아니고 음, 음, 진짜 탄환색이었으면 좋았을 텐데요. 아마 이것도 곧 새로운 것들이 나오면 저희가 바로 또 구비해서 또 추가 구매 상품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장전할 때는 이렇게 끝까지 눌러주세요. 예, 이 부분까지 충분히 다, 다 완벽히 눌러준 다음에 어, 음, 당겨주시면 되고요. 자, 또 미리 소개시켜 드리자면 저희가 또 이런 스텐 재질의 방열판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품을 가져놓기에 아주 최적격이죠. 어, 미리 소개시켜 드릴게요. 음, 스텐 제품이고 이 세 개가 한, 한꺼번에 한 세트입니다. 그래서 세 개를 한꺼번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예, 대충 백팔십, 음, 백칠십오, 백오십이 정도 되고요. 뭐 스텐입니다. 예. 창창 소리가 되게 시원해요. 그래서 강력 추천드리고요. 높이는 뭐 십오, 십일 점 팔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품 가져놓을 때는 가장 이상적이죠. 그래서 그 싱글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디 보자. 크, 재밌는데요? 아, 좋습니다. 조금 이렇게 해서 그럼 이제 더블 액션 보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여기 눌러줘서 릴리즈 하는 거겠죠? 이렇게 해서 이, 이야, 아주 좋습니다. 좀 더 멀리 사격하는 거는 좀 구도를 바꿔서 보여드리고요. 그럼 또 이제 추가 구매 상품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탄피 탄화는 물론이고, 자, 저희가 또 자랑할 수 있는, 자, 이게 무엇이냐? 바로 순동 전시 더미 탄피입니다. 아, 이거는 이 재밌게 가지고 놀기에도 아주 딱 좋긴 하지만 전시용으로 구매하시고 가끔씩 이렇게 해서 이런 맛으로 계속 쏘긴 귀찮지만 이런 맛으로 전시 위주로 해 놓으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그분들을 위한 거고요. 자, 이거 순동입니다. 순동. 순동으로 만들었고요. 예. 그러면 다섯 발 이렇게 해서 보내드립니다. 보내드릴 때 이런 식으로 다 탄두와 탄피는 분리해서 보내드리고요. 음. 안 그러면 좀 경찰에서 연락 옵니다. 예, 제가 한두 번 한 게 아니라서. 이 총알 제조하는 친구가 제 친구예요. 예, 중국 친구인데 저랑 나이가 똑같습니다. 예, 저랑 나이가 같아서 이것저것 많이 통하는 친구고요. 그래서 우선은 일팔칠삼 같은 경우 뭐, 예, 제가 우리나라 최초로 이런 탄피를 소개시켰죠. 저희 독점입니다. 예, 독점이고요. 예. 자, 여기서 이 친구한테, 예, 여러모로 많은 도움을 받고 있어요. 자, 그래서 어, 처음엔 이 친구랑 할 때 그냥 이거를 이렇게 다 만들어서 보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나라 최초입니다. 예, 다른 분들 뭐 이렇게 판매하시는 분 있는 것 같은데, 예, 일팔칠삼은 뭐 못 하실 건데, 제가 지금 그 친구한테 부탁해서 세관원 분이 계속 연락이 오세요. 경찰서 연락해서. 그래서 경찰서 분이 저한테 연락 오셔서 또 제가 이렇게 분리해 달라서 보내달라고 해서 그런 식으로 통화가 되고 있고요. 자, 그래서 보내드릴 땐 분리해서 보내드리고 이렇게 좀 강력본드도 같이 보내드려요. 이렇게 보내드리면은, 어, 필요하신 분은 여기다 살짝만 묻혀서 이렇게 놓으시면은 바로 완성이 되는 거고요. 혹은 이렇게 탄피만, 탄두와 탄피를 분리시켜서 이렇게 놔두셔도, 이렇게만 놔두셔도, 음, 이렇게만 놔두셔도 한 두 발 정도, 셋, 넷, 이런 식으로 한 발 정도 탄두를 빼놓으시면 <clears throat> 이미 발사한, 이미 발사하고 쓰고 남은 탄환 형식으로 이렇게 연출해 놓으실 수도 있어요. 되게 이쁘죠? 멋집니다. 묵직해요. 되게 묵직해요. 음.
보시면 예, 십칠 그램 다 올리면 팔십사, 묵직해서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이렇게 해서 길이는 뭐 한 삼 점 오 정도 되고요. 지름은 뭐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정확해야 돼. 조금이라도 틀리면은 안 맞아요. 헐렁헐렁거리기 때문에 정확히 맞아야 됩니다. 사이즈가. 그래서 요거를 넣어 놓으시면 장전, 이야, 이 쏙 쏙 들어가는 이거 보십시오. 이야, 이 느낌 이거죠, 이거 이거. 끝내줍니다. 너무 이쁘죠? 이야, 팽팽 도는 거 보세요. 이 맛이죠, 이 맛. 자, 장전 어디 보자. 안 돌아가나? 아, 워낙 무거워서 약간 돌리는 거에는 아니네요. 잘 돌아가네요. 아까 살짝 안 맞았나 봐요. 잘 돌아가요. 잘 돌아갑니다. 음. 아까 여기 밑에 부분이 잘 안 맞았나 봅니다. 다시 해볼까요? 캬, 잘 되죠? 아주 좋습니다. 이야, 씨. 그럼 요거를 합쳤을 때 무게를 볼까요? 무게를 재보면 사백오십사 그램 정도 되고요. 빼면은 팔십사 그램 됩니다. 빼면은 삼백육십구 되고요. 이 제품도 상당히 괜찮네요. 진짜 가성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네, 막간을 이용해서 저희가 정말 자랑하고 있는 이런 풀메탈, 완전 풀메탈입니다. 묵직합니다. 다 풀메탈 아닌 데가 없어요. 다 풀메탈이에요. 제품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와, 이건 정말 묵직하거든요. 이야, 씨. 칠백육십일 딱 드는 순간 진짜 총 같다라는 느낌이 팍 드, 드는 제품입니다. 보시면 예, 역시 순호 정시탄환 같이 저희가 판매하고 있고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메탈 탄피, 예, 메탈 탄피를 사용하고요. 뭐 플라스틱 탄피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스폰지 탄도 사용하는데 거의 뭐 비비탄 만큼 잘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런 것보다는 훨씬 더 사격의 기능성에 훨씬 더 부합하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파워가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강화 스프링을 장착 교체를 했기 때문에 보시면 파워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소리만 들어도 아마 아까 그 제품하고는 차원이 틀립니다. 보십시오. 들리시죠? 뻑 소리 나는 거 들으셨죠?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격 용도로도 재밌게 가지고 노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드리고요. 아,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이런 순동 탄피 관리 요령을 알려드리면은 이 제품 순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총처럼 예, 순동으로 되어 있어요. 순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진짜 총알 형식으로 똑같아지죠. 색깔이 조금 이렇게 산화가 됩니다. 공기 중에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요거는 이렇게 피칼 이 가장 좀 좋겠죠. 아니면 다이소에서 어, 금속 광택제 있어요. 그걸 묻혀서 어, 이렇게 닦아주시면 다시 완벽히 이 색깔로 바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어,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산화된다는 건 뭐 자연스러운, 그렇다고 뭐 색깔이 이대로 변해서 뭐 안 닦아지는 게 아니에요. 닦으면 완벽히 이 색깔로 다시 돌아옵니다. 쉽게 닦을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이 자체로는 좀 더 멋있어서 오히려 더 진해져서 색깔이 더 진짜 총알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산화된 이 상태로 놔두는 걸 더 좋아해서요. 그렇게 관리하고 있으니까요. 한번 좀 참고를 해주세요. 오해하실까봐 모르겠는데 이 제품도 역시 예, 저희가 특수 제작한 칼라 파트로 이런 식으로 해서 칼라 파츠 처리해서 보내드립니다. 다 이게 저희 쓰리디 설계해서 다 만들었고요. 음. 자, 그럼 이 제품에 대한 추가 구매 상품. 자, 역시 전시하실 목적으로 구매하신 분도 꽤 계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삼 티입니다. 예, 삼 티짜리로 삼 티 지름으로 뭐 다이소에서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티가 요거네요. 삼 티 보면 여기가 딱 맞아요. 맞아서 여기를 돌려주신 다음에 위아래로 이걸 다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제품이고 다 돼요. 예, 안 되는 거 못 봤습니다. 제 기준으로는. 그래서 이렇게 전시해 놓으시면, 근데 아크릴도 상당히 두툼하고요. 예. 거의 뭐 몇 센치냐, 거의 사, 오, 뭐 그 정도 두툼하고 팔십칠. 그래서 어떤 다른 권총들도 다 전시 가능하시다는 거 아주 좋죠. 이 제품도 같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제품도 올려서 전시가 가능합니다. 쭉쭉 올리면 당연히 일 대일, 뭐 베레타, 뭐 글록 뭐 다 돼요. 안 되는 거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시해 놓으시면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요. 네. 자, 아무래도 또 이런 홀스터가 없으면은 섭섭하죠. 자, 이렇게 해서 빳빳한 나일론으로 되어 있어요. 딱 좋죠. 음, 아주 좋아요. 부드럽고요. 그래서 상당히 빳빳한 나일론으로 됐기 때문에 여기 클립 부분 빠집니다. 이렇게 빠지기 때문에 왼쪽으로 하셔도 되고 여기다 껴신 다음에 쭉 끝까지 내려가요. 예. 오른쪽에다가 파지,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왼쪽에 하셔도 되고 오른쪽에 하셔도 되고. 그래서 양 어느 손잡이에도 다 가능하다는 거. 빳빳합니다. 무게 뭐 칠십오 정도 되네요. 크기 어, 한 십오 점 오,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죠. 자, 자, 요렇게 지금 현재 구비한 제품과 여러 추가 액세서리들을 소개시켜 드렸어요. 그래서 앞으로 뭐 더 추가 예, 되는 대로 저희가 어, 이것도 이제 슬슬 풀메탈로 바뀌는 부품들이 나올 거예요. 예, 그때 저희가 또 교체해서 보내드리는 그런 서비스. 그다음에 이쪽 원목, 지금은 지금 원목 준비하고 있어요. 원목 손잡이 이렇게 준비하고 있으니까 저희 리틀프린스팩토리 계속 잊지 마시고 어, 들려주시고, 다른 제품들도 계속 준비 중에 있으니까요. 그렇게 꼭 한번 들려주시면 음, 열심히 서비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발사 테스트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탄피는 장전 후에 꽉꽉 눌러 주시고요. 예. 여기 조금 안 맞을 때 이쪽하고 잘 안 맞물려서 발사가 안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때는 뭐 살짝살짝 이 유격을 조절하셔서 사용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선 싱글 액션 오른쪽 보여드릴게요. 현재 거리는 이 점 오 미터입니다. 빵야. 좋죠? 자, 그럼 이제 왼쪽 더블 액션을 보여드릴게요. 빵야. 좋죠? 자, 그럼 연속으로 빵야, 빵야, 빵야. 재밌죠? 사용을 해보니까 불발될 경우가 있어요. 예, 가끔씩 불발, 불발될 때가 있는데 이럴 때는 좀 다른 쪽으로 옮겨 주시거나 아니면 이쪽하고 이 때려주는 부분 말고 잘 안 맞으면 그렇게 안 나갈 경우가 있으니까요. 이때는 다른 쪽 실린더 쪽에 넣어주시고 그런 식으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예, 좋습니다.